걔 년이라 해, 놈한테.
한
듣는 년이 기분 나빠.
년, 야, 야, 한 놈이라, 야, 야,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돼.
뭐요?
<laughs>
뭐야, 갑자기 이렇게 썰렁해.
핑 좋아.
갑자기 쪼니가
갑자기 조용해지는 거임.
갑자기 쪼니가 <laughs> 놈이
왜
핑 좋아.
그랬더니 갑자기
년이라고 해? 듣는 년 기분 나쁘단 말이야. <laughs>
그랬더니 갑자기 옆에서 에버 형이 나와서 피피 비추는 거임.
그러니까 갑자기 본인이 여자라는 걸 인정했어. 뭐 원래 여자긴 하지만.
원래 여자잖아.
원래 여자잖아.
야!
원래 여자잖아.
야! 뭐야!
<laughs> 야, 에버 노렸다.
나 아무 말도 안 했어.
정말 노렸다.
여보야, 왜 그래? <laughs>
어허, 오, 오, 쉣.
진짜구나.
오, 오, 씨, motherfucker. 아, 퍽.
보통 남자랑 여자랑 친하게 지내면 그런 말 하잖아. 이제 여자랑 안 보이고 그냥 남자 같다고.
네가 여자였어?
<laughs> 남자 같다고 그냥. 너무 심했나?
아, 정말 프사가 스티브네.
제가 내 주변에 여자가 없어서.
심했으면 사과할게. 응?
내 주변에 여자가 없어서.
저기 여자 있잖아, 쪼니. 여자 아니야?
이 새끼 나
어.
<laughs> 고민하고 있어.
씨발.
어, <laughs> 어, 하는 소리가 들렸다.
야!
어, 하는 소리 들렸다.
창의까지.
원래 누나는 여자로 보는 거 아니어서 누나 남자랬어.
<laughs> 남자래.
씨발아. <laughs>
하지만 누나가 남자로 보여.
남자.
근데 보상이래. 나 인정받았어.
변명하지 마.
남자야?
닥쳐, 변명하지 마.
네.
그냥 좀 더 일찍 태어난 남자야? <laughs> 아니 진짜.
<laughs>
Teabagging.
야, 형이라 불러. <laughs>
형, 쪼니 형.
쫀득이 형!
<laughs>
씨발놈아!
와, 쫀득이다.
형이라 불러.
와, 더 큰 쫀득이다.
더 그죠?
아이, 새끼.
아, 미친.
죽여버릴 거야, 내가 언젠가 저 새끼.
야, 이거 빨리 녹음해. <laughs>
지금 녹화하고 있다.
와, 쫀득이다. 노는 게 제일.
아니, 나를 놀리는 게 어?
존 시나. 존 시나.
어?
조시나.
아니, 또 지나가.
아니, 어.
따단다라단.
야, 이 새끼들 진짜.
한놈 참.
아니 눌려도 완전 진지하게 눌려.
아, 그래.
너,
아, 나 솔직히 말할게.
I'm so serious.
<clears throat> 아, 솔직히 아까 누군지 모르겠지만, 갑자기 쪼니 보고, 그지? 여자로 생각 안 하고 물어봤을 때, 솔직히,
이게 여자임?
응?
이 씨발 새끼를 진짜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나 몰라.
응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
안돼, 못 먹어 저거 먹을 수가 없어.
곡기 빡살났다. <laughs>
오자마자 안, 딱 오자마자 하는 말이 안녕 씨발들아 이러는데
누가 그래?
야, 야, 야,
누가?
저기 앞에
말 하지 야,
아!
누가
아,
아무 편집하지 마라.
그랬어?
편집하지 마라.
뭔 편집이야. 말해봐, 네가 말해봐. 야, 야, 나 가만히 있을게, 가만히 있을게. 말해봐.
야, 지금 왜 하고 앉았어?
그래, 쪼나 말해봐. 뭐라고 했어? 뭐라고 했어?
말해봐, 말해봐, 말해봐.
나 사실 기억이 안 나.
씨.
근데 보통 용의자들 보면은 발표하면서 기억 안 난다고 하던데.
아니,
아니야. <laughs> 그런 느낌이
처음에
야?
기억이 안
안녕했어.
아, 회피네.
안녕했는데 애들이 존 시나 이랬어.
음.
그랬는데 애가 씨발 씨발들 이러면서
아,
아.
아 근데 얘 인사를 안 받아주는 거야. 존 시나 한 번만 하고 그래서
아니야, 야,
<laughs>
안녕 씨발들아 이랬다고.
내가 응, 안녕이랑 했단 말이야. 근데 그거 가지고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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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안녕인데 못 들은 거 아니야?
오, 야야야야야.
처음에 안녕했는데 애들 다 안녕했는데
어. 근데 갑자기 쫀시나 하니까?
그게 아니라 처음부터 말할게. 내가 안녕이랬어.
야, 야, 나 기억났어. 다 봐. 나 기억났어.
그래. 우리는 이제 어 누구 들어왔어 이러는데 내가 막 신경질 내는 거야. 안녕 했는데 안 받아주냐고.
아, 지금 장전하고 있는데, 저 씨.
어.
그래서 애들이 안녕 이랬는데 내가 아무 말 안 하길래 왜 너나 인사 안 받아줘 이러니까 얘가 응 안녕 이래서 뭐? 응 안녕?
응?
이러니까 안녕 씨발들아 이런 거야.
안녕.
진짜 쓰레기 아니야?
말하면은 내가 너무
역시 별명이 존 시나인 이유가 있어.
말이 심해.
존나 세 그냥.
말이 심해.
<laughs> 인정.
야, 그렇게 말하면 내가 너무 나빠 보여서.
그냥 존 시나.
닥치고 있어, 넌!
냉.
단단단단단.
뻔뻔뻔.
야,
인생 존나 그래.
소리가 제일 싫어하는
She name is John Cena.
야, 너, 야, 너무 무서워가지고 배고프다, 야.
어, 기능이.
저녁 안 먹어가지고 지금 이제 밥 먹으려고.
아, 뭔 상관이야, 존나.
저녁 안 먹어서 배고파.
없어. 응.
나 저녁 배불러.
나 여기서 이제 라면 ASMR 할 거야. 오.
어.
라인 라면 ASMR?
컵라면 라면 ASMR.
그거 듣고 자면 되는 건가?
미친. 에버 형, 에버 형, 에버 형, 지금 자면
ASMR 들으면 피곤해서 책상에서도 졸게 되는데.
아!
내가 에버 집 가서 매트리스 다 뒤져버릴 거야.
아,
뒤져?
뒤집어 버릴 거야.
야, 너네 그 뉴스 봤어?
뭐?
뭐?
창원 터널 앞에서 터진 거.
그거 엔진 오일인가?
응응응응.
엔진 오일 5리터짜리.
근데 솔직히 엔진오일이 그렇게 터지진 않거든?
차가 터졌어?
아니, 그러니까 엔진, 그러니까 트럭이 중앙 분리대랑 부딪히면서 스파크가 일어날 거 아니야.
어, 어.
그 스파크에 윤활유에 그 충격하면서 충격 먹고 튀기면서 불이 붙었다고 나오긴 하는데 윤활유가 그렇게 쉽게 붙나?
내 쿠키가 죽었어!
아, 별로 안, 그렇게 쉽게 안 붙을 텐데.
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
아니,
소리는 쉽게 죽는데?
자동차끼리 처박다가 한번 그냥 불 확 난 거 같은데 그냥.
스파크 때문에 불이 났다.
내가 봤을 때 그 엔진 오일이 아니라 차에 연료가 터진 거 아니야?
아니야. 화물차 연료통 그렇게 단단한데?
사건이 어떻게 된 건지 좀 더 자세히 말해줘.
그러니까
응,
5톤 트럭, 5톤 일반 트럭 뒤 짐칸에
응.
어.
7,600리터의 윤활유가 적재돼 있었는데 갑자기
와우.
응.
차가 저 중앙 쪽이 2차로인가?
아!
중앙?
중앙분리대 쪽 왕복 4차선에서 중앙분리대 쪽이 2차선 2차로인가?
넓은 고속도로 같은 거?
오, 슬래면 탱크잖아.
아무튼 2차로에서 가고 있는데 1차로 쪽으로 휘청하더니 방향 틀고 그대로 중앙분리대 들이받으면서 쭉 미끄러졌어.
어.
하...
그러고서 불길이 치솟으면서 펑 하고 터졌지.
<laughs>
어우, 야.
팡!
형들 이 갓나 새끼를 어떻게 조져야 될까?
혹시 그거 사망사고야?
어.
응.
4명 죽고 그러니까 총 5명이 다치거나 죽었는데 4명이 죽었을걸?
그리고 차량 10대가 전소됐어.
와,
어.
와.
아, 내일 이 새끼를 어떻게 조져야 되지? 아.
왜?
잘 조져봐.
왜?
500기가짜리 43,400원이구만 새거.
아까 그거 싸게 해줬는데 친구가 막 왜 비싸게 막 한다면서 따지고 막 그래가지고.
아!
친구가 융통성이 없네.
아.
응.
예.
이래서 머가리 텅텅 빈 이런 우리 반 애들하고는 거래를 안 한다니까.
아, 솔직히
아니, 반 애들 수준이 왜 그따구냐, 근데.
근데 솔직히 좀 그런 게 있어. 기술자들 무시하는 사람이 좀 많어.
가끔 있어.
아니 더 웃긴 거는 내가 지금 떠드느냐고 카톡 확인 안 했더니 지들끼리 막 용팔이 용팔이면서 존나 욕하는데 나 없으면 컴퓨터도 못 살 새끼들이.
아, 원래 없는 놈이 더 성내잖아.
오, 아까 탱크, 씨발, 괜찮았다, 방금.
돈도 없는 것들이. 우월.
원래 실력이 있는 사람이 더 겸손하다는 그런 거.
근데 그거
이게 기술직이 그게 또 난 좀 문제인 것 같아. 기술직이 좀 뭐야 되지?
좀
무시를 많이 당해?
맞아.
천시받는 편이지.
그것도 있고
맞아. 특히 우리나라 더 심해. 그런 게.
아,
아니야, 근데 외국은 확실히 뭐 그거든 뭐든 상관이 없는데 우리나라는 존나 심해.
대우를 받지.
쪼니도 조심해야겠다.
그냥
일단 기술직이라고 하면 돈 못 버는 거. 이렇게 그냥
맞아. 그리고 막 기름쟁이라고도 하고 막 그래.
기술직이면
용팔이라고 아니 용팔이는 솔직히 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긴 한데
용팔이는
용팔이는 솔직히
08이.
그건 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긴 한데 어쨌든 그렇기도 하고.
좀 욕을, 그거는 욕을 좀 먹어야 되고.
고객님
아니 막 내가 아는 형이 컴퓨터 조립 일을 하는데 돈 잘 번다 이러길래 잘 벌었다 400이지 막 이러길래 내가 이 형 2주에 2,000 버는데 이랬더니
원래 그런 것들 대가리가.
직업에 대한 선입견이 별로인가?
근데, 근데 그런 것들 돈 진짜 못 벌지 않냐?
그냥 우리나라가 기술직에 관해서 좀 차별하고 편견이 좀 심해.
여러분들은 현명하시다면 그냥 한국을 떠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.
아직까지는 좀 떠났습니다 이미.
떠났어.
바이는
아, 중국이야?
응, 떠나봤자 죽어라.
중국이야. 바이는 지금 중국이야.
음.
우리 엄마도 지금 중국 여행 갔는데 북경 갔어.
과일이나 중국은 어때?
중국 어제 눈 왔어.
막 그지가.
오늘 존나 추웠어.
누나한테
씨발.
눈 왔어.
야,
존나.
얼마나 추운 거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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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윤아.
어
너 뭐지?
자살해.
너 뭐지? 대학교 위치가 어디야 도대체?
하얼빈
하얼빈이면 만주 쪽 아니냐?
어
하얼빈 히로부미?
야, 만주면 지금 눈 안 오는 게 이상하다.
만두다, 씨발, 춥다.
<laughs>
러시아 부분이다, 친구들아.
아, 거기 추워?
만주면 북한보다 위야.
개춥다, 영하다, 영하.
아, 아.
와, 우리 지금 역사 시간에 만주와 간도 시간에 그 전투 배우는데.
그래, 그 하얼빈 이토 히로부미 그 총격 사건.
그래, 거기 산다. 거기 산다, 씨발. 거기 산다.
빠바방, 뻥뻥, 으악.
아니, 우리 엄마가 중국 여행 가가지고 가족방에다가 사진 올렸는데 아빠부터가 이쁜 척 이래가지고 엄마가
근데 북경,
원래 이뻐 이러니까 누나가 이모티콘으로 아니라고 하고 있어.
나는 북경을 여행 가는 건 좀 이해가 안 가.
어?
북경이 볼 건 좀 많긴 많은데, 좀 그게 많거든. 그러니까 볼 거 해봤자 그냥 자금성이랑 만리장성을 한 번, 한 시간씩만 보면 끝나고.
사진이 딱 그 뭐지? 우리 중국 하면 나오는 그 집 같은 거 있잖아.
아, 그래. 근데 중국이 개쩔거든.
시진핑 어쨌든 얘 얼굴 그려져 있는 거 딱 하나랑 나머지는 그냥 거리 사진이야.
근데 그 베이징이, 그러니까 북경이 시내가 개쩔어, 시내가.
어,
음.
어느 정도냐면 그 옷 같은 거 파는 거 있잖아, 건물. 우리는 보통 건물 하나에 여러 브랜드가 있잖아.
음. 어.
근데 막 아디다스 건물 아예 막 4층짜리 다 아디다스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, 건물이.
우와, 거의 다이소급이네.
다이소급. <laughs>
아이고.
아디다스 하니까 그러는 게 우리 반 애들 다 보겸이 막 와가지고 막 애들끼리 갈 때마다 그럼 아디다스 이지랄하고 간다고.
으아.
아디다스.
<laughs>
아디오스 아니요?
아, 저,
아디오스.
그럼 아디다스.
아디다스. 아, 그러네.
그리고 북경은 좀 그건데 간식이 좀 유명해갖고 길거리 음식 간식.
아디다스. 아, 아디오스네.
그래서 뭐 북경 간다 그러면은 다 간식 먹어보고 뭐라고 하던데.
맛있겠다. 오, 어, 먹거리 좋지. 맛있는 거 혹시 뭐 있어?
북경?
응.
솔직히 꼬치 먹는 거는 진짜 병신들이고.
없어.
<laughs> 그 정도야?
아!
사 먹는 게 바보야?
아니, 그러니까 양꼬치는 먹을 수 있는데 막 이상한 꼬치들 있잖아.
어. 전갈?
어, 그런 거 도전하는 거는 병신이고.
이벌레? 매미.
아, 매미.
그거는 진짜 중국인들도 안 먹는 거야.
진해도 있지 않아?
어, 중국인들도 안 먹어.
아, 중국인들 다 안 먹는데 왜 만들어?
중국인들 먹는 거는 내가 하나 봤는데 그거는 좀 살짝 그 우리나라 번데기 같은 거?
아,
아.
그것도 껍질이 좀 소화할 때 잘 안 돼갖고 그냥 안쪽만 먹고 뱉거든?
아.
그거 하나밖에 못 봤고 다른 건 다 안 먹던데?
내가 저번에 마카오 갔을 때 딱 갔다 오고 나서 느낀 게 아 진짜 다시는 중국 여행 다시는 안 가야지 딱 마음 먹었어.
뭐 때문에?
마카오에?
일단은 음식 더럽게 안 맞고 아 공항 음식이 그렇게 맛없을 줄 몰랐어.
아, 음식?
공항에 갔더니 맥도날드가 제일 맛있었어.
공항 고항 음식 맛, 난 음식 맛없는데 중국? 중국 진짜 맛없어. 아니 근데 이게 자신한테 어
아니 햄버거를 안 사 먹고 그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.
어, 햄버거를 안 먹었다고?
아이스크림?
어, 햄버거 안 먹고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.
맥도날드인데.
이 중국이 브랜드가 보통 같으면 보통 레시피가 똑같잖아.
어,
다 조금 조금씩 다르고.
어 맞아. 그 아이스크림에서도 바닐라 향이 원래 우리나라처럼 잘 나는 게 있고 설탕 향 뭐 엄청 나는 데도 있고 막 그러더라.
음, 음, 음.
음.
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? 아예 음식도 자기한테 안 맞는 향신료면은 진짜 아예 입에 되기 싫거든?
어 맞아 맞아 맞아.
근데 막상 또 잘 돼 있는 거는 진짜 먹을 만한데 진짜 맛있거든? 안 남는 거 찾으면?
세- 세븐일레븐 갔다가 진짜 죽는 줄.
근데 아니면 극혐임.
아!
아 진짜 그냥 중국 가가지고 뭐 입에도 맞지 않는 음식을 먹느니 그냥 일본 가서 방사능 먹는 게 제일 맛있을 듯.
중국 그냥 살짝 튀김류는
방사능.
방사능.
방사능이래?
맛있어. 중국은 튀김류 먹어야 돼.
개꿀맛. 둘 다 먹자.
근데 중국 음식 느끼하다고 들었는데?
둘이 죽어도 모름.
아니 그러니까 튀김류를 먹어봤는데 내가 일본 여행도 갔다 오고 하니까 일본 튀김에 적응이 돼 있으니까 중국 튀김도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아.
일본 튀김은 그냥 먹을만해.
중국 튀김은 그 이제 꿔바로우 알아?
내가 먹어봤거든.
꿔바로우?
어 꺼버로 알지. 아 근데 그거는 먹을 만했어 솔직히 그건.
나 있는 쪽에 꿔바로우가 유명하거든?
근데 마카오 내가 근데
아,
꿔바로우.
마카오만 돌다 보니까 마카오에 있는 꿔바로우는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.
아, 내 쪽은 진짜 개맛있음.
어.
그러니까 먹어보고 싶긴 한데
방금.
어쩔.
우리나라에서 그 중국인이 와서 하는 데를 가봤는데 거긴 진짜 맛있었고 마카오로 갔을 때 시켜놨던 꿔바로우는.